안녕하세요. 크리펙스 워크샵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제 이름은 니코 보든입니다. 오늘 우리는 코볼트 S를 자세히 살펴보고 있습니다. 이 버전은 커팅 날에 리세스가 있거나 없이 제공됩니다. 제품 매니저로서 저는 고품질 프리미엄 모델의 내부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효율적인 레버리지 덕분에 코볼트 S는 짧은 길이로도 손을 사용할 때보다 최대 25배 더 많은 힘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직경이 3.3mm인 피아노 와이어까지 절단할 수 있습니다. 손힘을 25배로 증폭해 최대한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절단 작업 중 공작물을 위치에 고정하기 위해 커팅엣지를 레이저 처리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절단 재료가 접점에서 앞쪽을 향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이 소형 볼트 절단기는 대단히 컴팩트하고 편리합니다. 160mm에 불과한 길이와 소형 헤드로 매우 좁은 공간에서도 절단 작업이 가능합니다. 게다가 여러분의 주머니에 딱 맞습니다. 코볼트스는 이 제품군의 가장 최신 모델입니다. 코볼트란 이름은 컴팩트와 볼트 커터에서 유래했습니다. 다음은 이 제품군의 주요 장점입니다. 작은 크기도 불구하고 효과가 상당합니다. 그것이 바로 이 제품들이 작업장에서 매우 유용하게 쓰이는 이유입니다. 우리는 다양한 디자인의 제품군이 가진 무수히 많은 장점을 제공하며 이로써 언제나 여러분의 요구에 이상적인 코볼트가 존재하게 됩니다. 다양한 크기를 포함합니다. 160mm, 200mm 및 250mm 코볼트 XL. 더큰 편안함을 얻기 위해. 플라스틱 손잡이 또는 이중 안락 손잡이 같은 다양한 핸들을 적용합니다. 직선형 및 각이 진 다양한 헤드도 있습니다. 사용 빈도가 잦은 작업자를 위해 오픈 스프링을 장착한 제품도 있습니다. 고층 작업 시 낙하 방지를 위한 유용한 패더 부착 지점도 있습니다. 이 제품군에는 커팅 날에 리세스를 장착한 버전도 있습니다. 얼핏 보면 이 리세스의 이점이 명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가장 큰 장점은 길이가 같다고 가정할 때 커팅 엣지에 리세스를 적용하지 않은 경우에 비해 작업자가 더 적은 힘으로 재료를 절단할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왜 그런가요? 절단할 재료가 플라이어 조인트의 중심축 지점에서 멀어질수록 작용되는 힘의 효과가 줄어듭니다 절단하려는 재료가 더 두꺼울수록 중심축 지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멀어집니다 리세스가 있는 버전의 경우 동일한 재료에서 조인트에 확실히 더 근접하게 됩니다. 즉 절단하는데 훨씬 더 적은 힘이 필요함을 의미합니다. 이것이 바로 커팅엣지에 리세스가 있는 코볼트에스가 직선형 커팅엣지를 가진 제품보다 원형 재료에 대해 더큰 절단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유입니다. 이 모델은 판형 재료 절단에 더욱 적합합니다. 가장 작은 코볼트에서조차도 조인트 아래 주름진 정지면에 있으면 적용 목록은 반올림됩니다. 이 간단한 도구는 그리핑, 레버링 및 풀링 작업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결론, 강력한 코볼테스 소형 볼트 절단기는 통합된 리세스 덕분에 훨씬 더 커진 절단 용량을 가집니다 160mm에 미치지 않는 길이와 200g이 안 되는 무게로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합니다 손이 작은 사람에게도 적합합니다